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에 준비한 영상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려고 잠시나마 먼저 카메라를 켰습니다. 올 한 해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건강하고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조금 더 뭐 행복하고 즐겁고 또 돈도 많이 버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내년 인사는 며칠 뒤에 영상을 통해 다시 드릴게요. 모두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리본카 서울지점의 김차장 아는누님입니다. 오늘도 리본카 에이티씨 지점 청라에 위치하고 있어요. 인천 청라. 추위와 싸우며 빛보다 빠르죠? 입으로 내는 소리 아니요? 저도 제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추워서 살짝 미쳤나 봐요. 아무튼 여러분, 추위와 싸우며 정전기랑 싸우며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중고차는요, 쌍용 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 이 차로 매출이 쌍용 자동차가 많이 뛰었고, 어, 티볼리 때문에 쌍용 자동차가 좀 유명해지기도 했어요. 욕 아니에요. 쌍용 자동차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 아머를 준비했어요. 제원 들어보시고요. 마음에 드신다면 누구에게? 아는누님에게 연락주세요. 아는누님. 제가 직접 판매하고 있습니다. 리본카 소속 중고차 딜러입니다. 제원 알려드릴게요. 귀 쫑긋. 티볼리 아머 일 점 육 가솔린 티엑스 트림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칠월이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좋아요. 십이만 뛰었습니다. 무사고 성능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요, 천오백십만 원입니다. 제원 어떠셨나요? 이 차는요, 리본카의 이백육십까지 정밀 점검 검사 마친 완벽한 상태의 중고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내부 옵션 보러 가실게요. 고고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티볼리의 색상은 진주 색상입니다. 화이트보다는 조금 다운된, 그, 그렇다고 뭐 베이지 색상은 아니고요. 진주 색상의 외장 컬러. 쌍용 자동차가 예쁘게 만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와, 깜놀. 생각보다 정말 예쁘게 소형 에스유브이가 출시되었고요. 티볼리 처음에 나왔던 그 다음 페리 모델이라서 안정성이나 처음에 출시했던 티볼리의 단점들을 조금 더 보완해서 나온 모델입니다. 자, 후드 부분, 헤드램프 따로 말씀드릴 부분이 안 보이네요. 티볼리 휠 사이즈는 십육 인치 휠, 스크래치 없는 거 딱 보이죠? 앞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가끔 여성 운전자분들이 운전을 하시면 미러에 스크래치 많이 나요? 없어요. 깨끗한 상태. 썬팅, 앞도어, 뒷도어, 뒤에 테일 램프, 뒷부분도 말씀드릴 흠집이 없네요. 뒤휠, 와, 이분 운전 잘하셨나? 휠에 큰 흠집은 안 보이네요. 피디님, 저 도도하게 걸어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휠 딱 보면요, 피디님 힘드시니까 오늘 너무 많이 웃으셨어. 뒤휠 컨디션 깨끗해요. 마지막으로 운전석의 휠 컨디션 좋습니다. 피디님, 쌍둥이잖아, 쌍둥이. 여기 뒤에 흰색 바디 컬러가 아니라 오늘 의상 조금 새끈하다, 깔쌈하다, 까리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나 진짜 너무 자아자찬 같은데 사실은 제가 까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옷장을 뒤지고 뒤지다 보니 또 이런 게 나왔네. 이 머리띠는 천오백 원짜리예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티볼리 그대로 설명을 먼저 들어갈게요. 뒤트렁크 모습입니다. 적재함, 소형 에스유브이는 크지 않아요. 폴딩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 아래 부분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 생각보다 이게 폴딩을 하면 크기 때문에 어, 차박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실내 시트 상태입니다. 실내 시트 말씀드릴 게 없어요. 깨끗해요. 흡연도 안 한 차이기 때문에 담배빵 당연히 없고요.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말씀을 더 길게 드려야 될까요? 너무나 좋은 상태, 깨끗해요. 스마트 키도 있어요. 엔진 스타트 버튼, 지금 현재 계기판 주행거리 만 이천백구십오입니다. 만 오천도 안 됐네요. 스티어링 휠에서 옵션은 많진 않습니다. 트립 조정 버튼, 그리고 핸들 리모컨 뒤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변경 비슷한 거. <laughs> 갑자기 아, 나 영어 너무 약해. 그리고 안전장치죠. 차체 자세 제어장치. 윈도우 버튼입니다. 운전석만 자동이고요. 조금 촌스러운 둥근 형태. 쌍용은 이렇게 만들더라. 중앙 센터 fascia. 이 내부의 디자인은 못나지가 않았는데요. 마감재로 볼 것 같으면 어, 비싼 고가의 차가 아니다 보니까 좀 이런 하이 글로시가 플라스틱 느낌? 블랙 유광의 고급스러움 보다가는 좀 저렴한 티는 없지 않아. 다, 나, 나, 나 확실해. 그건 솔직히 맞죠? 라디오 들어볼까요? 이거 노동요인가 보다. 노동요. 우리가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약간 노동요, 민요. 우리 가락이 역시 좋구만요. 이어나가겠습니다. 그 아래 비상등 버튼, 공조기, 핸들 열선, 스티어링 휠, 이 감도 조절할 수 있어요. 공조기 버튼, 딴딴딴 돌려 돌려. 쌍용이 둥근 형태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 피디님 봐봐. 둥글죠? 어, 네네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 네, 열심히 할게요, 노동요. 여기도 둥근 형태, 그 아래도 아시죠? 열선 시트. 이렇게 둥글게.
어, 저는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여성 운전자분들이 좋아하는 티볼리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귀여운 맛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 아래에 십이 볼트 시거제, 기어봉 뒤로는 다른 건 없고요. 역시나 리본카 키는 두 개입니다. 썬루프 빠져있는 옵션의 티볼리 아머였습니다. 내려서 마무리 인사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보신 차는 리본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티볼리 차량입니다. 이 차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제가 상담을 하고 제가 직접 판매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영상을 통해서 막 까불고 차만 소개하고 흔들어 제끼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진짜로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여자 딜러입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중고차를 진짜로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딜러 아는누님이었습니다. 모두들 안녕.